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youngkang입니다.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, 세계에서 가장 깊은 호수 탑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소개해드릴 호수는요, 십 위 남극에 위치한 남극 보스토크호입니다. 깊이는 최대 오백십 미터에서 구백 미터고요. 러시아의 남극 보스토크 기지 인근 아이스판 아래에서 발견된 호수라고 합니다. 자, 다음 호수는요, 구 위 마타노호입니다. 최대 깊이 오백구십 미터고요. 인도네시아 사우스 술라웨시 섬에 있는 호수라고 하네요. 팔 위 크레이터호고요. 깊이는 오백구십사 미터. 미국 오리건주 남서부 캐스케이드 산맥의 거대한 화산 칼데라에 있는 깊은 호수라고 합니다. 칠 위 그레이트 슬레이브호고요. 깊이는 육백십사 미터. 캐나다 노스웨스트주 포트 스미스 지역 중동부에 위치한 호수라고 합니다. 자, 육 위 이시쿨 레이크입니다. 깊이는 육백육십팔 미터고요. 이 호수는 키르기스스탄 동쪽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. 오 위 말라위호입니다. 깊이는 칠백육 미터고요. 이 호수는 말라위, 탄자니아, 모잠비크에 걸쳐 있고요. 말라위 호수의 원래 이름은 니아사호라고 합니다. 사 위 오히긴스호고요. 팔백삼십육 미터입니다. 최대 깊이 팔백삼십육 미터고요. 이 호수는 칠레 파타고니아와 아르헨티나에 걸쳐 있고요. 칠레에서는 오히긴스라 불리고 아르헨티나에서는 샌 마틴 레이크라고 불린다고 합니다. 자, 삼 위 카스피해입니다. 깊이는 천이십오 미터입니다. 이란, 러시아, 카자흐스탄, 투르크메니스탄, 아제르바이잔에 걸쳐 있는 호수고요. 이 위 탕가니카호입니다. 깊이는 천삼백칠십 미터, 부룬디, 콩고, 탄자니아, 잠비아에 걸쳐 있는 호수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담수호라고 합니다. 자, 대망의 일 위 바이칼호입니다. 천육백사십이 미터고요. 러시아 시베리아에 위치하며 지구상에서 가장 깊은 호수입니다. 또한 세계에서 가장 커다란 민물 호수이기도 하고요. 최대 수심은 천육백사십이 미터, 그러니까 일 점 육 킬로미터예요. 깊이가 어마어마하죠. 어, 빠지면은 진짜 이런 데서는 괴상한 괴생물체가 진짜 많이 살 것 같아요. 아직 발견 안 된 그런 생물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. 참 신비롭네요. 자, 이상 세계에서 가장 깊은 호수 탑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